안녕하세요, 코이튜브입니다. 어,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미유키 롱핀 키우고 있는데, 오늘, 오늘은 아니죠. 요 며칠 전에 지금 멍, 물멍하다가 갑자기 그 제가 키우는 친구들인데도 제가 몰랐던 스몰 아이라는 개체가 지금 확인이 돼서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 스몰 아이라는 거는 어, 제가 사진을 잠깐 올릴 텐데, 일반적으로 눈 사이즈가 아니고 흰자는 그대로 있는데 까만, 까만 동자가 되게 작게 발현되는 그런 개체이고요. 이게 뭐 확률적인 부분은 근데 한 천분의 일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하고, 이게 또 특이하게 어, odd, 음, 맞아, 맞아.
아빠, 거꾸로잖아.
이게 맞아.
거꾸로잖아.
음, 음. 이렇게 찍는 거야. Odd eye인가? 이렇게 한쪽은 small eye고 한쪽은 정상눈이고 이런 식으로 지금 발현이 돼서 좀 신기하기도 하고 해서 한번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자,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, 그 친구. 자, odd eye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디 갔나? 음, 요 친구, 요 친구. 보이시나요? 뒤에 있는 친구 요거. 요 친구가, 요 친구가 odd eye입니다. 제가 좀 다시 찍어보겠습니다. Small eye가 어디 갔지? 하도 많아서 카메라만 이렇게 대면은 잘 안 보이네요. 자, 보이던 친구가 왼쪽 눈만, 왼쪽 눈만 small eye더라고요. 자, 어디 있나? 어, 어, 요 친구입니다. 요 친구. 어, 보이시죠? 요 친구. 어, 어, small eye 보이십니까?
보여요.
보여요? 자, 요 친구 정상, 왼, 오른쪽 눈은 정상이죠?
응.
그런데 보시면,
이쪽은 정상인데, 이쪽은 안 선장인데, 물 많이 넣었어.
음, 음, 아, 그래. 요 친구인데, 요 풀숲에 들어있는 친구 요거, 요 친구인데, 자, 왼쪽 눈이 저 보입니까? 스몰 eye인 거?
안 보여.
어, 안 보여. 아빠 갑자기 없어졌어. 어, 요 친구는 지금 메마름 맞는 친구 같은데 저 친구는 좀 빼줘야겠네요. 요거, 요거 보이죠? 요거. 요 친구. 요 친구 지금 수영하는 게 조금 이상하죠? 고개를 위로 쳐들고 꼬리 조금 꺼지는 듯한 느낌. 요, 요거 지금 병 왔는 겁니다. 요거 요거는 따로 격리를 좀 시켜야겠네요. 이게 문제가 아니고 다시 한번 찾아봅니다. Odd eye 아니다, smalleye.
스마일드?
음, 스모,
스마일드는 어디에 있는데 안에?
스, smalleye.
스마일드.
음,
스마일드는 여기 안에 있어.
음. 아빠가 좀 찍어보고. 오른쪽 눈은 정상이고 왼쪽 눈이 small eye입니다. 이 친구 풀숲에 숨는 걸 좋아해서 잘 안 나오네요.
포레 프레차.
수초숲에. 음.
어, 여기. 이거 이 친구 아니야.
음, 아니야. 어? 그 친구인가? 이 친구인가?
이 친구는 누구야?
아, 소야, 소야, 손 빼봐. 아빠가 찾는 친구인가? 아닌데?
어, 저기 있는 거 아니야?
어, 이 친구입니다, 이 친구. 이거 보이십니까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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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아. 어, 맞아, 그거야. 맞죠? 왼쪽 눈이 지금 small eye입니다. 옆에 친구들하고 다르죠? 오른쪽 눈은 정상 눈이고 왼쪽 눈은 small eye고. 보이십니까, 저기?
보여요.
보여요? 이렇게 저도 왜 이런 게 발현이 되는지 정확히 이유는 모르겠는데 뭐 신기하기도 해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니까요. 한번 보시고 어, 다른 개체들도 올린 김에 한번 봐보겠습니다. 손 치카치카 해야지. 아이고. 자, 봅시다. 롱핀 지금 제가 성어들은 한번 분양을 해서 지금 거의 또 나갔고, 어, 여기 보시면 수컷 요거 보이시죠? 완전히 다 큰 건 아니고,
보여요.
완전히 다 큰 건 아니고 한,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컸다고 보면 됩니다. 성어는 성어죠.
뭐, 뭐야.
지금 키우면 이거보다 더 길어집니다. 이제 길이 크기는 이제 체장은 별로 안 길어지는데 지느러미만 이제 많이 길어지죠. 제가 얼마 전에 뜰채질을 한번 했더니 근처에 잘 안 오네요.
얘 물고기 아니야, 얘 물고기.
음, 요 친구는 이상하게 미유키들 중에서도 좀 반투명하고 붉은 빛이 살짝 돌더라고요. 요 앞에 보이시는 친구 있죠? 반투명하고 남해도 있고, 요 친구도 좀 특이해서 어, 지금 성장하는 걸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.
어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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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있어.
히트 없고, 음, 맞아.
이모.
어. 히트 없고 지금 십팔 도 나옵니다. 대충 이 정도로 제가 오드, 오드아이가 갑자기, 아, 스몰아이가 발견이 돼서 짝짝이 눈이죠.
어, 여기에 이렇게 나온다.
짝눈이죠. 음. 한번 발견이 돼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제가 또 키우는 중에 신기한 거 이런 거 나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고요. 꼭 좋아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려 내려야.